안녕하세요. 행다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거실에 들였던 아이들 자리 잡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거실 다른 화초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자스민, 개나리 자스민이에요. 작년에 예쁘게 노란색 꽃을 피워주었던 아이랍니다. 굉장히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반에, 창틀 선반에 며칠 전에 저번 영상에서 바깥 걸이대에 있던 아이들 이쪽으로 옮겨왔답니다. 이렇게 거실에 들였어요. 창틀 선반의 아이들 올 겨울에도 잘 나길 바라면서 창틀 선반에 해가 많이 드는 곳에다 올려놓았답니다. 그리고 오른쪽 창틀 선반에도 아이들 이렇게 올라와서 햇볕과 바람을 쏘이고 있습니다. 모산인데요. 굉장히 색깔이 지금은 좋은데 빠질까 걱정됩니다. 이렇게 아이들 창틀 선반에 올려놓으니까 그래도 나름 예쁜 것 같아요. 햇볕을 받으면서 아이들 잘 자라길, 겨울을 잘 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요거는 장미 허브예요. 외목대로 키우고자 지금 외목대로 자라고 있는 중이에요. 외목대로 키운 거 다음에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아이는 셀렘이에요. 셀렘도 굉장히 잘 자라요. 거실에서 가끔씩 통풍을 해주면 잘 자라고 있어요. 이 아이는 수분 공급을 위해서 제가 거기다 놨고요. 이 친구는 미나리예요. 미나리 밑둥은 다 음식 재료로 쓰고 나머지 거기 심어놨더니 저렇게 잘 자랐답니다. 요거는 행운목이 있고요. 요 밑에는 화초류, 제일 아랫단에는 화초류 이렇게 올라와서 있습니다. 긴기아난도 보이고요.
그 옆에는 박쥐란입니다. 알로카시아 잎도 보이고요. 드라세나 종류 중 하나예요. 얘는 이온안사. 언젠가 작년에 꽃을 피워줬는데요. 지금 자구를 아주 그냥 어마무시하게 달고 있습니다. 이쪽에 걸이대에서 들어와서 자리 잡고 앉아있는 다육아이들이랍니다. 햇볕이 제일 잘 드는 곳에다가 아이들 자리 잡게 해줬답니다. 여기에 녹용도 보이고요. 홍매화도 살짝 웃자랐지만 잘 있고요. 이렇게 웃자란 아이들 또 일부는 제가 커팅해서 두었습니다. 다시 심어줄 겁니다. 요 아이는 펜타드럼인데요. 웃자라기도 하고 또 햇볕에 화상도 입어서 모습은 좀 미워졌는데 굉장히 예쁜 아이랍니다. 러블리 로즈도 마디게 자라는 듯 했는데 또 실내로 들어왔으니 조금 웃자랄까 또 걱정이에요. 저 친구는 너무 잘 웃자라요. 얘는 한엽송록이 이렇게 웃자라서 이렇게 잎과 잎 사이가 넓어졌습니다. 한엽송록. 그래도 물이 들까 말까 하고 있죠? 얘는 크리스마스랍니다. 건강해 보여요. 얘는 성을려인데요. 건강하고요. 이렇게 아이들 자기 자리 잡아주고 한겨울 나길 잘 나길 바라봅니다. 당인도 들어온 지 며칠이 안 됐는데 금방 색깔이 많이 빠졌어요. 그렇지만 여기 자구도 달고 너무 예쁩니다.
얘는 키싱인데요. 키싱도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집 걸이대에 있던 아이들 거실에 들어와서 올 겨울도 잘 자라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